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강의 제30강 탐내고 미워하고 음란한 것, 그것이 원죄다. 탐내고 미워하고 음란한 것, 그것이 원죄다. 다섯 번째 시간으로 격물치지, 격물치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격물치지, 격물치지 심리성. 물건이 우리에게 닿게 되면 그 물건에 대해 알기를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그 물건의 성질을 아는 데까지는 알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물건이 오면 우선 먹어보고 만져보고 깨물어 삼켜보자고 하지 말고 물건에 대해 알고 이루도록 하라는 말입니다. 대학의 격물치지에 대해 별소리가 많습니다. 물건에 와 닿으면 온전하게 알아서 이룩하는 데 노력하라는 말입니다. 물건과 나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금방 삼켜버리거나 호기심의 마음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물건을 가지고 진리를 이루도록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선 그 물건을 잘 보고 알 것을 다 안 다음에 그 맛을 보는 게 순서인데 우선 맛부터 봐도 무방하다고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은 본디 마음이 생긴 이치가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심리성은 심리와 이성이 겹쳐서 된 숙어입니다. 마음의 본 파탈은 이성이 있고 없고에 따라 드러납니다. 우리는 물건과의 관계를 알기에 이같이 하여야 합니다. 이것을 알아야 소가를 완성시킬 수 있고 나아가서 진압하는 일이 없어질 것입니다. 순서처리 인도의, 의를 구함에 따라 모든 게 차례로 되기 마련입니다. 차례를 따져서 차례대로 처리를 하여야 합니다. 순서대로 진리에 처하는 것이 사람의 갈 길이고 그래야 사람의 갈 길이 올바르게 됩니다. 사람은 이치대로 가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랫동안 가는 것 같은 이 인생도 차례차례 가는 것입니다. 이래야 사람 사는 것이 옳게 됩니다. 인도의는 인도와 도의를 합쳐서 표현해 본 것입니다. 순서에 따라서 처리를 하면 그것이 곧 인도가 되고 도의가 됩니다.
요새 보듯이 광주 사람을 서울에, 서울 사람을 저 멀리 광주에 갖다 놓는 식으로 자리를 바꾸어 놓고는 인사이동 처리를 하였다는 것은 암만 처리하였다고 해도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그 지방에 가서 마땅히 처리할 것을 역량껏 할 수 있는가를 알아보고 그것도 순서에 의하여 두루 불만 없는 인사가 되면 일처리가 인도에 어긋나지 않고 도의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야 인사처리가 제대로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1년에 몇 번씩 자리만 바꾸는 식으로 인사이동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름만 바꾸는 처리로는 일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처리를 순서에 의해 이치를 타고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치를 타면 저 하늘 위나 바닷 밑을 가도 떨어지는 법이 없고 바닷물에 숨막히는 일이 없습니다. 비행기가 그러하고 잠수함이 그러합니다. 이치를 타고 가는 것이 그러한 틀로 나타난 것뿐입니다. 이치를 알고 이치를 타고 가면 하늘에 올라가서 하느님의 아들 노릇을 합니다. 요새 도의교육 강조기간이라고 해서 우리 집 옆에 소학교 교문에 커다랗게 이런 표가 붙어 있습니다. 이 강산이 아름다우니 우리가 도의에 힘써 학교를 더욱 빛내자. 도의라는 것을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무엇으로 알고 있겠습니까? 경치가 좋은 것처럼 우리 학교도 도의에 더 힘써서 학교를 빛내자고 했는데 이때 말하는 도의는 무엇입니까? 요전에 어디 가는 길에 보니 도성학교 정문에 도의 강조주간이라는 글씨가 붙어 있었고 학생들은 가슴에 같은 내용이 적힌 리본을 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문 다락에 남학생들이 올라앉아서 자문을 지나가는 사람을 놀렸습니다. 여학생인지 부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여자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는 왼쪽 여자가 더 예쁘다고 소리를 지르며 놀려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소위 정문에 도의 강조주간이라고 써붙인 학교에 학생이 할 짓입니까? 소학교 학생까지도 도의로서 더 아름답게 하자는 때에 더 큰 학생들이 할 짓입니까? 서양 여자를 보면 예쁘다고 하는 게 인사라고 합니다. 요새 직수입과 직수출을 잘 하다 보니 그런 서양식 인사가 빨리 수입되었는지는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도의라는 게 뭐 말라 죽은 것입니까?
이쯤은 생각해야 도의의 윤곽이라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도의란 그저 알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안 되는 말들만 순서 없이 곧잘합니다. 좀 연구를 해야지 맨날 강조주간이라고 말만 한다고 도의가 세워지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이치를 찾아야 합니다. 혼자 앉아있다고 해도 이치를 찾아야 합니다. 이치를 찾고 일한다면 언제 어디서든 인사처리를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전 없던 도의 강조주간을 만들어 순서 없이 일을 하려고 하니 일이 될 게 무엇입니까? 대학교 교수들을 모아서 이에 대한 연구를 시키고 그런 다음에 무엇이 나오면 거기에 맞게 일을 해야 제대로 좀 될지 모르는 일인데 말입니다. 하물며 어린애가 무엇을 한다고 소학교까지 도의교육을 한단 말입니까? 이 사람이 소학교 교장이라면 단연 거절하고 맙니다. 요전에 인간가족 사진전을 보고 왔습니다. 팸플릿 첫머리에 이렇게 씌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늘도 땅도 허공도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다. 여기에 나라는 미생물이 나와서 비로소 나라는 인식과 더불어 하늘과 땅이 나누어지고 또 허공도 생기고 한 것이 아니라 이 나라는 것이 그렇게 하고 싶어진 것이다. 팸플릿의 내용을 다 읽지는 못했습니다만 쇼펜하우어는 불교 사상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인지 그 비슷한 말을 잘 하였습니다. 모든 수작은 의욕으로부터 나왔다고 합니다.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데 나라는 것이 나와서 하고 싶어진 그 짓이 이렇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태극에서 양이가 벌어져 나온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석가도 모든 것은 나에게 책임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독한 뜻이 있어서 신업 사막을 만들어내니 그 책임은 제각기 져야지 누구 보고 져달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러니만큼 더 깨쳐서 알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일생을 두고 알아도 다 알지 못하니 숫제 성경에 기대거나 부처를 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전지전능한 아버지는 우리를 아주 대범하게 공평히 알아주는 존재입니다. 누구만을 택해서 양자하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면 곧 깨달으면 아버지는 언제나 우리를 보살펴 줍니다. 그렇다고 무슨 권능을 바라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암만 우리가 주께 대어 물어도 소생한 것 같은 기쁨으로 물어도 예수의 말은 언제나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할 날이 지금입니까? 언제 회복합니까? 이렇게 묻는 것은 한없어도 답은 매 한 가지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